안녕하세요. 최명오의 시베이커리입니다. 오늘도 추운 날씨에 안부 인사드립니다. 계절은 마지막 잎새 하나에도 아쉬움 남아 바람에 흔들리는 모습조차 안쓰러운지 시절의 쓸쓸함이 뒷걸음질하고 있지만 오늘도 행복 가득, 사랑 가득 채운 활짝 웃는 멋진 하루 되세요. 햇살이 여름에 닿으면. 시정 최명오. 햇살이 강나루에 머물던 바람에 타오름달에 날리는 꽃잎 진 하늘을 바라봅니다. 햇살이 여름에 닿으니 하늘벽 사이 지열이 붉은 해를 밀어 올립니다. 숨차게 떠오른 태양, 한 겹 겉옷을 벗어낸 매미의 찌를 듯한 울음소리가 생에 한 번뿐인 짧은 여름날 햇살이 머물러 있던 미르나무 숲 사이를 날아갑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 작품 활동을 이어가는 큰 힘이 됩니다.